그건 그렇고 오늘 이제 롤 부스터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롤 부스터라고 해가지고 사실 뭐 이부스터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싹싹 이렇게 이부스터 알죠 여러분들? 이거는 옛날에 피파포 나오자마자 강의를 했었었는데 옛날에 큐부스터처럼 피파포에도 롤부스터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보여드리면 어떤 식으로 발동이 되는 거냐면, 일단 처음에 이거는 약간 고급이긴 해요. 좀 어렵긴 한데 잘만 쓰면 정말 좋긴 하거든. 요거는 처음에 선수로 발바닥으로 이렇게 잡아놓는 거야. 한번 딱 요런 식으로 발바닥으로 잡으면서 이제 부스터가 붙으면서 치고 나가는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방금 퉁 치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퉁 치는 거 봤지 여러분들? 근데 이게 타이밍이 좀 어렵긴 해. 이거 봐. 방금 순간적으로 퉁 치잖아 오른발로. 봤어요? 이게 롤 부스터야. 이런 식으로 방금 봤지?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이게 속도가 안 붙은 거라고 보실 텐데 이게 속도가 붙거든요. 처음에 발바닥으로 잡아놓고 퉁 치는 거야. 근데 이게 잘만 쓰면은 정말 좋아. 이거는, 이거는 저번에 알려드렸던 이씨 개인기는 좀 볼을 소유하는 개인기라면 저거는 상대를 제치는 그런 개인기거든. 요거 롤 부스터는. 사이드 스텝 하다가 반대로 치고 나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퉁 칠 때 E키만 누르는 게 아니고 Q를 눌러주는 거예요. Q 누르고 E를 누르는 거야. 그냥 발바닥만 잡고 그냥 E만 누르면 부스터가 안 붙어요. 자, 보세요 한번. 자, 그냥 Q를 안 누른 상태에서 E키만 하면은 이렇게 돼. 이거야. 부스터가 안 붙지. 근데 여기서 발바닥하고 Q 누른 상태에서 하면 툭 치잖아. 그래서 Q를 눌러줘야 돼. 발바닥을 하면서 Q를 탁 눌러줘야 돼요, 여러분. 처음에 사이드 스텝을 하고, 사이드 스텝을 하고 Q 누른 다음에 E 누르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처음에 사이드 스텝 있지, 발바닥 요거. 요거를 한번 싹 걸어줘. 그래서 걸음과 동시에 Q를 눌러줘요. Q를 한번 딱 눌러준 다음에 Q 떼면서 E키로 탁 치고 나가는 거지. 요런 식으로. 툭 치고 나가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사이드 스텝 한 이후에 Q를 안 누르고 그냥 달리기 키만 하면은 부스터가 안 붙어요. 자, 보여드리면 이거 봐. 부스터가 안 붙지. Q는 한 번만 누르는 거야. 봐. 이거 봐. 안 붙지. 부스터가. 이거 봐.
퉁 치는 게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는 사이드 스텝 한 번을 해줘요. 이런 식으로 한 번을 딱 해주, 해주고 Q를 한 번 딱 누른 다음에 내가 가고 싶은 반대 방향을 눌러줘야 돼요. 그 순서가 맞아요. 사이드 Q, E. 사이드 스텝 선수가 있으면 사이드 스텝을 한번 이쪽으로 잡아놓고 Q를 한번 눌렀다 뗀 다음에 E 키를 누르면서 내가 가고 싶은 반대 방향. 그러니까 사이드 스텝을 이쪽으로 하면은 반대로 치는 게 확실히 부스터가 잘 나가긴 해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실전에서 이거는 상대를 제치는 개인기야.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는 사이드 스텝을 한번 한다. 사이드 스텝을 한번 해주고 발바닥, 발바닥으로 하는 거 해주고, 두 번째는 Q를 눌렀다가 떼, 뗀다. 세 번째는 E 키를 누르면서 사이드 스텝을 한 반대 방향으로 쳐서 나 드리블을 한다. 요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이드 스텝 한번 Q 눌렀다 뗀 다음에 E, 요거거든. 사이드 스텝 키는 키보드로는 그냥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면 될 거예요, 아마. 시프트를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사이드 스텝 하고 싶으면 왼쪽 누르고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면 돼. 그러면 사이드 스텝이 돼요. 시프트하고 방향키인데 시프트를 누르고 있어야 돼요. 자, 보여드릴게. 이거 잘 막혀. 이게 저도 개인기 잘 안 쓰는데 저도 이거 이에이씨씨 때 우진이한테 배워가지고 이거 쓰거든. 개인기 몇 성부터 되는지 잘 모르겠네. 이런 상황에서. 이거 봐. 퉁 치는 거 봤지? 이거 봐. 방금 봤어? 요렇게. 방금 봤지? 퉁 치는 거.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상대를 제치는 개인기예요, 이게. 요런 식으로. 여기서 롤 부스트 한번 퉁. 봤지? 이씨는 그 공을 지키는 개인기라면 이거는 상대를 제치는 개인기. 순간적으로 퉁 쳐서 부스터가 나가기 때문에 상대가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지지. 뭐 이거를 뭐 주구장창 백 번 쓰면은 안 되고 중요할 때 이런 거 한 번씩 섞어주면은 상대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롭지. 특히 사이드에서. 초보분들은 사이드에서부터 시작하면 되거든. 이렇게 사이드에서 퉁. 이거 봐. 자, 선배, 성산 덤벼. 퉁. 봤어요, 여러분들? 발바닥을 처음에 사이드 스텝을 걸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간이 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앞쪽에 공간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퉁! 요렇게. 요런 상황 좋다. 퉁! 슈팅. 봤지, 방금? 퉁 치는 거. 퉁퉁. 저거야, 여러분들. 이게 부스터가 붙어서 되게 좋더라고, 이거. 그러니까 사이드 스텝 한번 밟고, 한 번 밟아야 돼요. 한 번 밟고, 그 다음 사이드 스텝 밟은 다음에 Q키를 눌렀다 뗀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E키를 누르면서 퉁 쳐버리는 거야. 퉁퉁. 그러니까 이게 조금 어렵긴 한데, 딸만 되면은 진짜 상대를 제치는 개인기이기 때문에 중요할 때 한 번씩 쓰면 진짜 좋지 않을까, 사이드에서도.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퉁 쳐버리잖아. 방금 봤지? 퉁! 이런 식으로. 이런 상황에서도 요렇게 요렇게 퉁 쳐버리잖아. 이거 타이밍만, 그치? 타이밍은 연습하시면 돼요. 굳이 어렵지 않아요. 제가 뭐 개인기 쓸 정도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쓰지. 사이드 스텝 한번 밟고 요런 상황에서 좋다, 지금 상황. 엄마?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Let's go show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 너의 꿈을 지금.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